The sun is up, it's a beautiful day. My beginning will be as bright as the sun. Come, won't you come along?
아직도 구독을 안 누르셨나요? 그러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설이네 정원입니다. 오늘은요, 서른세 종류나 되는 국화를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제가 국화, 아, 국화를 구매하려고 사이트를 찾다가 정말 예쁜 국화가 많이 있는 사이트를 찾게 됐고요. 그래서, 어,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 보시라고 영상으로 찍었습니다. 미니 국화는 삼천 원인데요. 일 번부터 십일 번까지가 미니 국화고요. 꽃의 크기는 작지만 대신에 꽃의 개수는 많이 피는 게 바로 미니 국화입니다. 첫 번째는 노란색 Swift Yellow이고요. 두 번째는 살구색인 Swift Apricot인데요. 얘는 빈티지 느낌이 나는 살구색 예쁜 꽃이네요. 그리고 가운데 암술 수술 있는 부분이 녹색이라 정말 예뻐요. 세 번째는 진한 노랑이 Swift Light Orange인데요. 앞에 보여졌던 노란색보다는 좀 더 더 진한 색이기 때문에 오렌지색하고 약간 유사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에 이제 화분을 직접 잡는 손 보셨지요? 어, 크기는 예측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 번은 자주색인 Swift Purple인데요. 어쩌면 국화들도 이렇게 색상들이 다 다양하고 이름도 다 있다는 게 너무 <laughs> 놀랍고 재밌습니다. 다섯 번째는 빨간색을 가지고 있는 Swift Rosso인데요. 이 아이들도 예쁘다는 얘기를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이 아이는 개화 진행이 되면서 점점점 밝아진다고 하고요. 자, 여섯 번째는 분홍과 하얀색이 합쳐져 있는 Swift Pink인데요. 너무 예쁘죠? 근데 날씨가 더울수록 핑크색이 옅어진다고 하니까, 어, 날씨에 따라서 색상이 변하는 게 보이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일곱 번째는 진분홍색인 Swift Dark Pink인데요. 어, 분홍이 좀 더 진하다, 진한 핑크다 라고 생각하시면, 음, 될 것 같습니다. 어, 확실히 가운데가, 어, 녹색이기 때문에 그 조화가 참 예쁜 것 같습니다. 여덟 번째는 연분홍색인 Swift Light Pink인데요. 얘도 빈티지 느낌이 나는 분홍색인데요. 정말 <laughs> 예쁘죠. 저는 이런 라이트 핑크색이 가운데가 녹색인 조화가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아홉 번째는 주황과 노랑이 만난 Swift Orange Bicolor인데요. 음, 개화 초기 때는 노란색이 비슷하다가 Bronze Bicolor보다는 꽃이 조금 작다라고 표현이 되어 있네요. 열 번째는 진한 주황과 노랑이 만난 Swift Bronze Bicolor와 열한 번째인 하얀색 Swift Blanche인데요. 어, 요 아이들도 색상이 <laughs> 너무 화려하죠. 국화가 이렇게 색상이 화려하다니 놀랍습니다.
국화는 가장 중요한 게 빛이라는 거 아시죠? 빛이 부족하면 꽃이 원활하게 개화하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국화는 정말 햇빛에 비치는 양이 어느 여섯 시간, 다섯 시간 정도는 충분히 비춰줘야 합니다. 아, 가드닝 국화 종류는 삼천오백 원이고요. 이제부터 보이는 게 가드닝 국화 종류인데요. 소국에 비해서 꽃은 크고 대신에 꽃의 크기는 크지만 좀 더, 어, 개수는 조금씩 피겠지요. 스물한 번째는 브리즈, 아, 프린세스였고요. 스물두 번째는 브리즈 핑크 플라밍고입니다. 복숭아색을 가지고 있는 예쁜 꽃이지요. 그리고 옆에 이제 보면 꽃이 필 때 요렇게 <laughs> 핀다라는 모습도, 어, 남겨놓았습니다. 어, 스물세 번째는 노란색 혹꽃 브리즈 옐로우와 스물네 번째인 노란색 겹꽃인 크리스탈 솔라입니다. 둘은 유사하지만 가운데 중심부가 녹색이 들어가고 안 들어의 차이와 겹꽃과 혹꽃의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물다섯 번째인 주황 투톤 겹꽃 크리스탈 브론즈 바이컬러와 스물여섯 번째 진한 주황과 노랑이 만난 레인보우 서커스. 정말 색상 <laughs> 자체가 서커스만큼이나 화려합니다. 보자마자 서커스가 떠오르시나요? 스물일곱 번째는 분홍색 투톤 겹꽃 크리스탈 핑크 플레이어와 스물여덟 번째 분홍색 겹꽃인 크리스탈 핑크 레모네이드입니다. 둘도 정말 유사하지요. 하지만 차이가 있지요. 스물아홉 번째는 분홍꽃 혹꽃인 브리즈 스위트와 서른 번째인 진분홍과 하얀색이 만난 레인보우 캐러셀입니다. 어, 스물아홉 번째인 연분홍 혹꽃인 브리즈 스위트는 구절초가 생각나죠? 서른한 번째인 분홍과 하얀색이 만난 레인보우 핑크 시크릿과 서른두 번째인 빨간색 크리스탈 제스퍼가 있는데요. 정말 색이 화려하고 정말 색상이 뭐 섞이기도 하고 정말 어떻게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예쁜 아이들이 많죠. 마지막 서른세 번째의 하얀색인 브리즈 화이트입니다. 화이트도 그냥 화이트가 아니죠. 가운데 중심부가 녹색이 대조가 이루어진 화이트색은 정말 예쁘네요. 그쵸? <laughs> 이렇게 오늘은 서른세 종류나 되는 국화를 보여드렸고요. 제가 구매 사이트는 댓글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어, 추석 연휴가 지난 이후부터 배송이 된다고 하네요. 여기까지 설이네 정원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